자, 이 남자 노래를 여자가 하는 경우도 있고 여자 노래를 남자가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노래는 남자가 부른 노래죠. 남자 선생님이면 남자 가수가 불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덕분에 웃고 삽니다. 그대께서 귀하께서 사랑 주지 않았다면 제가 어찌 이런 기쁨 있겠습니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아픈 일은 잊으시고 좋은 날만 있기를 진심으로 빕니다. 행복하길 빕니다. 덕분에 저도 행복합니다.
박수! 우후!
자, 이렇게 박수만 치실 게 아니라 주먹 주먹 가위 가위 보보 짝짝 주먹 주먹 가위 가위 보보 짝짝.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덕분에 웃고 삽니다. 그대께서 귀하께서 사랑 주지 않았다면 제가 어찌 이런 기쁨 있겠습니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아픈 일은 잊으시고 좋은 날만 있기를 진심으로 빕니다. 행복하기를 빕니다. 덕분에 저도 행복합니다. 진심으로 빕니다. 행복하길 빕니다. 덕분에 저도 행복합니다.
와, 우후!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배울 노래는 덕분에. 누구 덕분에? 그 다음에 여기 네 박자 쉬고 들어가죠. 하나, 둘, 셋, 넷. 감사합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예, 여기도 네 박자 쉬죠. 그래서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고맙습니다. 둘, 셋, 넷. 감사합니다. 이어서 시작. 고맙습니다. 둘, 셋, 넷. 감사합니다. 둘, 셋, 넷. 그 다음에는 덕분에 덕분에 웃고 삽니다. 그 앞에 웃고 삽니다 앞에 반박자 쉬어가는 거 있어요. 반드시 이 쉬어가는 거는 한 박자가 됐든 반박자가 됐든 이 작곡가들의 의도에 의해서 돼 있지만은 요건 맛을 낼 때 쓰는 겁니다. 맛을 낼 때. 그래서 그 쉬어가는 부분은 항상 맛을 낼 때 쓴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덕분에 덕분에 웃고 삽니다 할 때 으, 속으로 소리 내지 말고 덕분에 덕분에 웃고 삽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덕분에 덕분에 웃고 삽니다. 예. 그 다음에요. 그대께서 귀하께서 사랑 주지 않았다면. 시작. 그대께서 귀하께서 사랑 주지 않았다면. 셋, 넷. 제가 어찌 이런 기쁨 있겠습니까? 여기도 반박자 쉬어가는 거 항상 신경 쓰셔야 돼요. 그걸 한번 같이 세 번째 줄하고 네 번째 줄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대께서 귀하께서 사랑 주지 않았다면. 셋, 넷. 제가 어찌 이런 기쁨 있겠습니까? 자, 그러면 요 네 줄을 우리가 배웠다고 생각하시고 네 줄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고맙습니다부터 제가 어찌 이런 기쁨 있겠습니다까지. 자, 반박자 쉬고 들어가는 데가 두 군데 있죠. 자, 주의해 주셔서 하나, 둘, 시작. 고맙습니다. 둘, 셋, 넷. 감사합니다. 둘, 셋, 넷. 덕분에 덕분에 웃고 삽니다. 둘, 시작. 그대께서 귀하께서 사랑 주지 않았다면. 셋, 넷. 제가 어찌 이런 기쁨 있겠습니까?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거기 있죠. 고맙습니다. 둘, 셋, 넷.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보세요. 맨 앞줄에는 고맙습니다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는 감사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고맙습니다. 둘, 셋, 넷. 감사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하나, 둘, 시작. 고맙습니다. 둘, 셋, 넷. 감사합니다. 둘, 셋. 예, 그렇게요. 그 다음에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여기도 반박자 덕분입니다. 앞에 쉬어가고 입니다 하는데 음이 다른 음이에요. 이음줄로 되어 있지만 음이 다른 거는 음을 만들어줘야 돼요. 소리를. 그래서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이렇게 해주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아셔야 돼요. 모든 노래에는 클라이막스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모든 노래는 글하고 똑같아서 시나 뭐 소설이나 하고 똑같기 때문에 기승전결이 있는데 요 클라이막스 부분이 바로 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최소한 최대한의 아랫배의 힘을 똥배의 힘을 딱 주시고 목소리를 최대한 끌어올려서 소리를 쫙 내주셔야 되는데 몇 박자? 자그마치 7박자를 쭉 끌어주셔야 돼요. 여기에 이제 이음줄이 있는 게 다가 4박자고 그 뒤에 점이 박혀 있는 게 3박자고 그래서 7박자를 끌어주는데 어떻게 하냐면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여기까지 끌어주셔야 되는 거죠. 자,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예, 그 다음에 아픈 일은 잊으시고 여기는 한 박자 한 박자에 악센트를 주셔야 되는 거죠. 아픈 일은 잊으시고 좋은 날만 있기를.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아픈 일은 잊으시고 좋은 날만 있기를 진심으로 빕니다. 셋, 넷. 행복하길 빕니다. 덕분에 저도 행복합니다. 우리 여기 선생님들은 천재인가 봐. 안 가르쳐준데도 뒤에는 다 따로 해내. 그치? 앞에 몇 줄 배운 벌써 뒤에는 어떻게 했는지 다 알아. 자, 이 노래도 나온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여기 겉표지에 보시면